여러분, 만약에 나를 죽인 사람한테 복수하려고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뭐부터 하시겠어요? 오늘 살펴볼 이야기, 어게인 마이 라이프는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한 남자의 정말 치밀하고 완벽한 복수의 설계도입니다. 억울하게 죽었던 검사 김희우가 15년 전으로 돌아가서 거대한 악을 무너뜨리는 이 장대한 여정, 지금부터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모든 건 바로 이 한 문장에서 시작돼요. 저승사자가 김희우한테 두 번째 삶을 주면서 딱 한 가지 조건을 거는데요. 바로 조태섭에게 살아있는 지옥을 보여줄 것. 이건 그냥 과거로 돌아가서 인생 다시 사는 그런 단순한 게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끔찍한 복수만을 위한 거의 악마와의 계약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의 큰 그림은 이렇습니다. 유능했지만 결국 억울하게 죽은 검사가 눈을 떠보니까 1997년 자기 인생에서 제일 별 볼 일 없던 고등학생 시절로 돌아온 거예요. 이때부터 그의 인생은 딱 하나, 수십 년짜리 거대한 복수 프로젝트에 올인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복수극의 첫 단추는 뭐였을까요? 모든 걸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상황에서 그가 가장 먼저 뭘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생이란 두 번째 인생? 이건 하늘과 땅 차이죠. 예전엔 그냥 힘없고 맨날 맞고 다니는 그런 학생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와, 아무도 가질 수 없는 진짜 최강의 무기를 손에 쥐었어요. 그게 뭐냐? 바로 미래를 안다는 거죠. 이 무기 하나로 운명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미래를 뻔히 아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주식을 사거나 공부부터 할 것 같은데 아니었어요. 제일 먼저 한 게 바로 운동, 체력 단련이었다는 거예요. 딱 깨달은 거죠. 아, 이 수십 년짜리 기나긴 싸움은 이 약해 빠진 몸뚱이로는 절대 못 버티겠구나 하고요.
훈련 방식이 진짜 어떻게 보면 무식할 정도로 단순해요. 근데 효과는 확실하죠. 그냥 죽을 때까지 뛰고 좀비처럼 어슬렁거리면서 겨우 회복했다가 또 뛰고 이걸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맨바닥에서부터 강철 같은 몸을 새로 조립해 나가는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의 변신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찌질했던 문제아가 어떻게 학교장이자 전교 1등, 한마디로 사기캐가 되는지 말이에요.
아니, 머리는 이미 검사인데 몸만 고등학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맨날 꼴찌하던 과목들을 그냥 씹어 먹어버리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 다 뒤집어지죠. 이게 그냥 성적만 올랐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첫 번째 인생에서는 난 안 돼 하고 포기했던 자기 자신의 잠재력을 스스로한테 똑똑히 보여주는 과정이었던 거죠.
여기서 이 사람의 진짜 무서운 점이 드러나요. 그냥 좋은 대학 가려고 공부하는 게 아니거든요. 인문학을 파고들어요. 왜 그랬을까요? 바로 자기가 무너뜨려야 할 그 상류층들, 그들만의 세상을 이해하고 그 안으로 파고들기 위해서였던 거죠.
와, 진짜 소름 돋게 치밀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힘도 생겼겠다. 자신감도 붙었겠다. 예, 예전에 자기를 괴롭히고 학교를 엉망으로 만들었던 그 폭력의 고리를 자기 손으로 그냥 끊어버려요. 근데 이게 그냥 주먹으로 제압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두려움이 아니라 원칙이 통하는 새로운 판을 짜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몸도 만들고 공부도 끝냈으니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복수라는 전쟁을 치르려면 실탄, 즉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 돈과 권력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한번 보죠. 하필이면 그가 돌아온 1997년이 어떤 때냐? 바로 IMF가 터지기 직전, 대한민국 전체가 나락으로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모두에게는 이게 끔찍한 재앙이었지만 미래를 아는 김희우한테는 이건 그야말로 일생일대의 기회였던 거죠. 근데 재밌는 건 이 수천억짜리 부의 제국이 정말 의외의 곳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고작 학술 캠프 상금 300만 원, 이게 시드머니였어요. 하지만 그는 알았죠. 이 300만 원이라는 작은 씨앗이 나중에는 수천 배, 수만 배의 열매를 맺는 거대한 나무가 될 거라는 걸요. 자, 여기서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법으로도 돈으로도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저 거대한 괴물을 대체 어떻게 싸워서 이길 거냐는 거죠. 여러분이라면 어떡하시겠어요? 김희우는 어떤 답을 찾았을까요? 그의 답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했어요. 괴물을 잡으려면 내가 더 큰 힘을 가져야 한다. 그래서 그는 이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 두 가지, 바로 돈과 법, 이 두 개를 완벽하게 내 손에 넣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래서 그의 최종 목표는 뭐냐? 저기 자기 놀이터처럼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는 바로 그 시스템, 즉 법의 세계로 직접 뛰어드는 거였어요. 대한민국 최고의 한국대학교 법대에 들어가서 밖에서 싸우는 게 아니라 아예 그 안으로 들어가서 판 자체를 엎어버리겠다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단계예요. 김희우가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 동료들을 모으고 드디어 최종 보스를 잡기 위한 거대한 그물을 짜기 시작합니다. 복수를 위한 이 기나긴 여정 속에서 어쩌면 가장 개인적이고 또 가장 절박한 임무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첫 번째 인생에서 뺑소니 사고로 허망하게 돌아가셨던 부모님을 구하는 것. 그는 미래에 대한 지식을 이용해서 그 끔찍한 비극을 막기 위해 움직입니다.
자, 이제 그가 수년에 걸쳐서 모은 최종 병기들을 한번 보세요. 미래를 보는 눈, 상상을 초월하는 돈, 법이라는 날카로운 칼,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강한 몸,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든든한 동료들까지. 이 모든 게 하나로 합쳐졌을 때 그는 드디어 그 거대한 악과 정면으로 맞설 수 있는 완벽한 사냥꾼이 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게 있어요. 김희우의 타겟은 조태섭이라는 사람 하나가 아니에요. 진짜 목표는 조태섭을 중심으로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이 거대한 부패의 시스템, 그 네트워크 전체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이건 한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시스템과의 전쟁인 거죠. 결국 이 이야기는 우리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복수가 내 인생의 유일한 목표가 됐을 때 과연 내가 싸우고 있는 저 괴물과 똑같이 변하지 않을 수 있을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이 거대한 여정의 끝에서 김희우는 과연 무엇을 얻고 또 무엇을 잃게 될까요?
만약에 말이죠. 억울한 죽음을 되돌릴 기회가 딱 한 번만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뭘 바꾸고 싶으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고들 이야기, 웹소설 어게인 마이 라이프가 바로 이 강렬한 질문에서 시작하거든요. 거대한 악에 맞서다가 모든 걸 잃은 한 남자가 어떻게 자기 운명을 다시 써내려 가는지 그 뜨거운 과정을 함께 따라가 보죠.
이 이야기가 단순히 시간을 되돌리는 뭐 그런 판타지를 넘어서는 재미가 있어요. 주인공 김희우가 과거의 실패나 고통을 그냥 후회로 끝내는 게 아니거든요. 이걸 가장 날카로운 무기, 그리고 설계도로 삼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삶을 얼마나 치밀하고 전략적으로 설계하는지에 대한 기록, 뭐 그런 셈입니다.
아, 설계도라는 표현이 정말 딱이네요.
네. 오늘은 그가 악을 무너뜨리기 위해선 악보다 더 강해야 한다. 이 신념으로 스스로 괴물이 되어가는 그 첫 단계를 한번 집중적으로 분석해 볼 겁니다.
이야기 시작부터가 정말 충격적이잖아요. 정의감만으로 버텨온 검사 김희우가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하는 절대 권력자 조태섭을 수사하다가 너무 허무하게 살해당하는 장면으로 시작하니까요.
네, 맞아요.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한 그 순간 저승사자가 나타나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부터가 좀 재밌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전통적인 저승사자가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갑자기 태블릿 PC를 딱 꺼내서 김희우 지문을 찍어서 신원을 확인하더라고요.
와, 완전 현대적이네요.
그렇죠. 그러고는 그의 인생을 이렇게 쫙 스크롤해서 보여주는데 와, 정말 끔찍했어요. 가난, 학교 폭력, 또 부모님을 뺑소니 사고로 잃은 고통까지 그야말로 상처 투성의 삶이었.
그 모든 기록을 본 김희우가 딱 하나의 소원을 빌잖아요. 조태섭에게 이승의 지옥을 보여줄 기회를 달라고. 복수심 하나만 남은 거죠, 정말.
그리고 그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이번 생엔 반드시 이길 것이다. 이 서늘한 다짐과 함께 그는 자신의 모든 비극이 시작되기 전인 1997년 교복 입은 고등학생 시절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인데 솔직히 저는 이 부분이 좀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평생 공부랑 담싸고 삼수까지 했던 사람이 갑자기 과거로 갔다고 전교 1등이 된다는 게 이게 가능한가요? 머리가 갑자기 좋아지는 것도 아닐 텐데.
아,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작가도 그 점을 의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쓰는 방법을 보면 무슨 천재적인 두뇌 플레이 이런 게 아니에요.
아, 그럼 뭔가요?
선생님이 하는 말을 토씨 하나 빼놓지 않고 그냥 통째로 외우기.
와,
어떻게 보면 가장 무식하고 가장 집요한 방법을 쓰는 거죠.
와, 정말 무식한 방법이네요.
네, 이건 그의 천재성보다 뭐랄까 복수에 대한 그의 독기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장치인 셈이에요. 머리가 아니라 집념으로 성적을 올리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할 수 있다는 미래의 기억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한다는 그 절박함이 그를 움직인 거네요. 하긴 처음엔 다들 컨닝했다고 의심하잖아요. 꼴찌하던 애가 갑자기 잘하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 모두가 보는 앞에서 즉석에서 어려운 수학 문제를 내죠. 근데 김희우는 거기서 풀이 과정까지 완벽하게 써내려가면서 자기 실력을 증명해냅니다.
의심을 실력으로 그냥 잠재워버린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마침내 전교 1등이라는 첫 번째 목표를 달성하죠. 이건 앞으로 그가 마주할 수많은 의심과 편견을 어떻게 돌파해 나갈지 이걸 보여주는 예고편 같기도 하고요.
좋습니다. 이제 머리는 전교 1등이 됐는데 이전은 삶에서 그를 괴롭혔던 건 사실 공부가 아니라 학교 폭력이었잖아요. 똑똑해진 머리만으로는 당장 눈앞에 주먹을 피할 순 없었을 텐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가 학업과 동시에 집중한 게 바로 힘이었죠. 단순히 싸움을 잘하기 위한 신체적인 힘, 그리고 불의에 맞설 수 있는 논리의 힘, 이 두 가지를 다 기르기 시작합니다.
아, 두 가지 힘.
네. 이전 삶에서는 그냥 맞고만 있었다면 이제는 정면으로 부딪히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여기서 정말 180도 달라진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일진들이 돈 뜯어낼 때 예전처럼 당하는 게 아니라
네. 그냥 주먹부터 쓰는 게 아니었죠.
맞아요. 실제로 카페를 하지도 않으면서 돈을 받고 파는 행위는 사기야. 이렇게 딱 법으로 파고들잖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증거를 모으고 논리로 그들의 행동이 그냥 폭력이 아니라 범죄라는 걸 지적하면서 상황을 제압하죠. 이미 고등학생 때부터 미래의 검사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와, 대단하네요.
이건 단순히 불의를 참지 않는 걸 넘어서서 자신의 가장 큰 무기가 될 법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본능적으로 체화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머리와 힘을 다 갖췄네요. 하지만 그 거대한 악 조태섭이라는 거인을 상대하려면 개인의 능력만으로는 부족하죠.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돈, 즉 자본일 텐데 고등학생이 그걸 어떻게 마련하죠?
여기서 두 번째 삶의 가장 큰 치트키가 등장합니다.
아, 미래를 알고 있다는 거?
네, 바로 미래를 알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는 곧 대한민국에 닥쳐올 1997년 IMF 외환위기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아, IMF. 모두에게는 끔찍한 위기였지만 그에게는 이게 부를 쌓을 절호의 기회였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 IMF 사태라는 설정이 단순히 돈 벌 기회를 주기 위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의미가 또 있을까요?
IMF 사태는 그냥 경제 위기를 넘어서 한국 사회 전체에 엄청난 무력감을 안겨준 사건이잖아요.
네, 그렇죠.
개인의 노력과 상관없이 한순간에 모든 걸 잃을 수 있다는 공포. 바로 그 시기를 주인공이 역이용해서 부를 쌓는다는 설정은 단순히 돈을 버는 걸 넘어서요. 과거의 국가적 트라우마를 개인의 능력으로 통제하고 극복하고 싶다는 독자들의 무의식적인 욕망을 건드리는 아주 영리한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그렇군요. 국가적인 실패의 순간을 개인적인 성공의 발판으로 삼는다라 듣기만 해도 정말 짜릿한 설정이네요. 그래서 그 기회를 잡기 위한 첫 종잣돈은 어떻게 마련했나요?
바로 학생 캠프의 토론대회였습니다. 주제가 한국 전통 문화의 세계화였는데 다른 학생들은 저마다 뭐 김치, 한지, 하회탈 이런 특정 문화의 우월성을 주장하면서 서로 막 비판하기 바빴어요.
아, 누가 더 잘났나 경쟁하는 아주 전형적인 토론의 장이었네요.
네, 그때 김희우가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죠.
맞아요. 그냥 자기 자리에 앉아서 말하는 게 아니라 토론장 한가운데로 딱 걸어 나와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지금 여러분이 발표하는 문화는 모두 우리의 문화입니다. 그런데 왜 서로를 비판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장면입니다. 이건 단순히 토론을 잘하는 걸 넘어서는 거예요. 김희우는 개별 문화의 우수성을 논하는 그 프레임 자체를 깨버린 거죠. 경쟁이 아니라 우리 문화 전체의 가치를 먼저 존중하고 함께 알려야 한다. 이 주장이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토론에서 이긴 게 아니군요. 상대방이 만들어 놓은 경쟁이라는 판 위에서 싸우는 게 아니라 화합이라는 새로운 판을 아예 자기가 직접 만들어버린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는 조태섭이라는 거대한 적을 상대하려면 그가 만들어 놓은 판 위에서 싸워서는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걸 본능적으로 아는 거죠. 지금 이 작은 토론회에서부터 상대의 프레임을 무너뜨리고 게임의 룰을 바꾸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그가 가진 가장 무서운 무기군요.
네. 결국 대상을 차지해서 대학 등록금이라는 첫 종잣돈을 확보합니다.
머리, 힘, 그리고 약간의 자본까지. 이제 준비가 좀 된 것 같은데 혼자서는 여전히 부족하죠. 그 다음 행보를 보면 변호사에 부동산 전문가까지 마치 어벤져스를 모으는 것 같더라고요.
어벤져스를 모은다. 그 표현이 딱 맞네요. 운 좋게 만나는 게 아니라 철저히 계획된 만남들이죠. 학교 선생님 소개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변호사 사무실에서 당대 최고의 거물 변호사 강민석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 들기 위해 기회를 엿보죠.
그게 바로 세상을 떠들썩게 했던 친구 살인사건이었죠.
모든 증거가 한 사람을 범인으로 지목하고 있던 그 상황.
네, 모두가 거의 포기한 사건이었어요. 하지만 김희우는 사건 기록을 보고 다른 가능성을 발견하고 강민석 변호사에게 아무도 생각지 못한 증거를 제시합니다.
그게 뭐였죠?
바로 사건 현장 근처 술집의 CCTV를 확인하라는 거였죠.
아, CCTV요?
네, 지금이야 당연하지만 1990년대 후반에 일반 술집의 CCTV 영상을 결정적 증거로 생각하는 건 정말 기발한 발상이었습니다.
변호사에게 자신의 가치를 완벽하게 증명해 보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법원 경매 현장에서는 부동산의 귀재인 우용수를 스승으로 만나서 투자의 세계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요. IMF로 무너진 부동산 시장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훗날 조태섭과 싸울 막강한 자금출, 즉 강남의 재력가로 성장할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
법률적인 방패와 경제적인 창을 모두 손에 넣은 거네요.
바로 그거죠.
이렇게 들어보니까 공부, 운동, 투자, 인맥 쌓기까지 정말 모든 계획이 복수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톱니바퀴처럼 딱딱 맞물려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치밀한 계획 속에서도 딱 하나, 아주 뜨거운 목표가 있었죠.
네, 이 모든 준비 과정의 정점이자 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 바로 뺑소니 사고로 돌아가실 부모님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전 삶에서 그는 부모님의 임종조차 지키지 못했거든요. 그 한이 정말 뼛속까지 사무쳐 있었죠.
상상만 해도 진짜 숨이 막히네요. 그는 사고 날짜와 시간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잖아요. 1998년 3월 18일 새벽, 만약에 조금이라도 시간이 틀어지거나 뭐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기면 모든 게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는 사고가 날 장소에서 밤새 부모님을 기다립니다. 마침내 부모님이 퇴견하는 모습을 발견하고 그들을 덮치려던 뺑소니 차량을 온몸으로 막아서면서 운명을 바꾸는 데 성공하죠.
와,
자신의 모든 계획과 복수가 사실은 이 순간을 위한 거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 순간은 정말 단순히 성공을 넘어서 그가 두 번째 삶을 얻은 이유, 그리고 이 모든 복수를 준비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증명하는 장면이었어요. 자신의 비극을 스스로의 힘으로 바로잡은 첫 번째 성공이니까요.
맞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 김희우의 복수는 개인적인 원한을 넘어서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한 싸움으로 확장됩니다. 부모님을 구해냈을 때 그는 비로소 두 번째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는 거죠.
결국 어게인 마이 라이프는 한 남자가 과거의 지식을 이용해서 복수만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차가운 이야기는 아니었네요. 자신의 비극적인 운명을 하나씩 바로잡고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면서 더 큰 악을 무너뜨리기 위해 스스로를 단련하고 성장시키는 과정, 그 자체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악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악보다 더 강해야 한다. 이 신념을 위해 그는 기꺼이 괴물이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가 학업, 힘, 재력, 인맥이라는 네 개의 단단한 기둥을 세우면서 괴물이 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과정이었습니다.
김희우는 과거의 지식을 이용해서 완벽에 가까운 계획을 세웠고 심지어 운명까지 바꿔냈습니다. 하지만 그가 바꾼 과거가 미래의 어떤 예상치 못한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까요? 완벽한 통제는 과연 가능할지 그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두고 싶습니다.